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다시 새 힘 주시고 일어날 아버지 귀한 종들, 주의 자녀들 이곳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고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제목 청결케 하는 힘이 우리들에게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가슴 깊이 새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우리 팔 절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 함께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청결함의 세 가지 조건입니다. 마음의 청결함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의인된 삶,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조금이나마 깨닫고 한 걸음 걸어가고자 합니다. 이 청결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그 뜻하심을 따라 한 걸음 나아갈 깨달음과 힘을, 주님의 성령의 임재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이죠. 자, 우리 청결입니다. 청결은 원래는 물리적 개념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개념이에요. 헬라어로 보통 이 카탈로스라고 말하는데 어떤 물건에 이 더러워지고 얼룩진 것들을 씻어낸다라는 뜻이 청결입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카탈로스라는 말에서 유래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음이 답답했는데 귀한 찬양을 들으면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하는 얘기가 있죠. 카타르시스를 느꼈다. 이 카타르시스가 카탈로스에서 파생된 이 언어입니다. 그런데 이 청결이라는 말이 이 구약 성경에는 이제 우리가 정결이라는 말과도 이 동의어로 사용되어요. 그래서 오늘은 물리적 개념에서 유래된 이 청결의 의미가 예수님 시대에서는 어떻게 이해되고 받아들여졌는지 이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시대의 사회적 통념은 어떠했길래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의 이 방점을, 이 초점을 두셨을까요? 예수님의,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에 관심을 갖고 마음이 청결한 자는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 또는 하나님을 볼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째 청결이라는 주제를 뛰어넘어서 마음의 청결한 자가 무엇인가, 또 하나님을 본다는 것이 당시 개념으로는 이제 어불성설인데 어떻게 하나님을 본다는 것일까? 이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성경의 근거를 찾아보면서 청결의 세 가지 조건을 나누도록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를 볼 것이에요. 우선 이 당시 이 대표적인 분파로 바리새파, 사두개파, 그리고 이 바리새와 같은 이 아류인 이 서기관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정결의 문제에 대해서 신경쇠약증에 걸릴 정도로 엄청나게 이 엄격했던 사람들이죠. 엄격했어요. 그래서 이들은 들어오고 나갈 때 손발을 철저히 씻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이 씻는 것 자체를 뭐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문제는 겉만 씻었다라는 것이죠. 정결 예식에 담긴 의미로까지 유대인들이 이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니까 달려들어서 뭐라고 핀잔을 했던 것입니다. 문제는 씻느냐 씻지 않느냐가 아니고 씻는 의전의 속뜻, 그 속뜻을 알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면서 이들의 이 비틀린 반쪽짜리 의식을 고발한 적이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이 구절을 꼼꼼히 우리가 헤아려 보면 예수님이 이 겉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나무라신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왜 그만 그것만 예, 중요시 하느냐라고 오히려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요즘은 이런 어, 메시지를 듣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예, 좋을 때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 시민이 한 마음으로 청결을 강조하고 어, 중요하게 여겼던 적이 예, 없는 것이죠. 겉은 청결을 넘어서 내 안은 어떠한지를 돌아볼 수 있는 더없는 어, 더없이 좋은 기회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당시 세례 요한이 몸담았던 이 에세네파 사람들은 일상의 삶을 분리시켜서 광야로 들어가 이 쿰란 공동체를 형성했습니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정결 예식이었어요. 정결 예식이요. 정결 예식의 첫 번째 근본 정신이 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나를 위해서 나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공동체를 깨끗하게 하고 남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에세네파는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오히려 어떤 의미에서는 정반대의 삶을 지향했던 아주 중요한 연구 대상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싶으신 이 정결, 이 정결의 의도가 있습니다. 이 청결의 세 가지 조건을 우리가 하나씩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두 마음을 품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손을 깨끗이 하라와 마음을 성결케 하라에 예수님이 강조한 이 청결의 요지, 그 요지가 담겨 있어요. 그런데 중간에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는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마음이 청결하려면 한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한 마음을 품는다라는 것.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가장 확고한 신뢰를 성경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풍랑이 이는 바다에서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한밤중에 바다 위를 걸어서 배 쪽으로 향하십니다. 이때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향해서 귀신이다라고 소리를 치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예수님의 음성이 베드로에게 들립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하죠. 정말 주님이십니까? 그러면 나를 명해서 물 위를 걸어오라 하시옵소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예수님을 향해 물 위로 어, 걷습니다. 걷다가 어떻게 됩니까? 물에 빠지고 말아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보고 가다가 갑자기 이 바람을 보고 무서움이 엄습해, 엄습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그의 시선이 분산되어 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잡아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베드로는 빠진 자리에서 건짐을 받고 이 배에 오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물에 빠지지 않았죠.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아주 비수 같은 그런 메시지 하나가 감춰져 있어요. 성경을 보시면 그 본문이 정확히 본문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걸어갈 때는 빠졌는데 왜 두 번째는 빠지지 않았는가? 이 본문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는 놓쳐서는 안 돼요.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이었어요. 빠져들어가는 순간 베드로의 의식 한가운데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 한순간, 이 순간에 누구만 보인 것이에요? 주님만. 나를 구원하실 수 있는 그 주님만을 보시면, 보면서 주님 구원하소서라고 외친 것이죠. 그 원초적인 본능의 절규가 자기도 모르게 터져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된 거죠. 아버지, 저 좀 살려주세요. 아버지, 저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지로 몰아넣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밖에는 보지 못하도록 그렇게 사지로 몰아넣습니다. 여기서 인간은 가장 원초적인 이 정결함의 자세를 갖게 돼요. 그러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라는 것. 그것은 나를 구원하실 이는 누구밖에 없다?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 마음만 갖는 것이에요. 이것이 마음이 정결한 것입니다. 마음의 정결함은 물리적인 개념을 뛰어넘어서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는 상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야고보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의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삶에, 삶이 청결하지 못한 상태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방법이 될까? 저렇게 하면 수단이 될까? 저분 찾아가면 내게 도움, 좀 도움이 될까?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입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 나의 도움이 되신다는 그 시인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우상이 가득했던 이 이스라엘 민족이 산 곳곳에 산당을 차려놓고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인은 그 산에 차려진 우상, 그 우상단지가 나의 도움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시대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돈, 권력, 힘, 세상, 그 부귀영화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어서 시인은 반전의 고백을 토해내죠. 산지 곳곳에 빼곡히 얹혀져 있는 그런 허망한 신들이 나의 도움이 아니라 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고백으로 반전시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란 이렇게 첫 번째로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그런 삶의 태도를 고백하는 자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는 것. 이게 두 번째 마음의 청결한 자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이 삼 절 사 절에 여호와의 산이라는 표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거룩한 곳이라는 표현이 달리 표현했을 뿐이지 같은 의미로 등장하게 되죠. 오늘 본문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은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볼 것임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건이 마음이 청결한 자는 이에요. 시편 이십사 편은 사실상 같은 고백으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볼 자는 그 성소에 들어가는 자이고 그 성소에 들어갈 자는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계속해서 시인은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라고 노래를 해요. 그런데 이 의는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이에요. 내가 의롭게 산다고 의로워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어서 시인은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라고 노래를 해요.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 자체가 이미 복받은 심령, 의롭게 된 존재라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군가, 그분을 볼 자가 누군가 하는 질문에 이 히브리 기자는 이런 설명을 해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는 이 거룩한 행위라는 조건에 자격이 들어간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 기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라고 정확하게 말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로 마음의 청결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이 살길이고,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했습니다.
히브리 기자는 또 어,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라고 어, 말합니다. 일부 고대 사람들은 이 심장 쪽을 두드리며 우리에게 이 마음이 있다고 말하지만 대부분 이 고대 사람들은 마음이 머리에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자연스럽게 도출되는 결론이 있어요. 득도를 통해서 마음이 청결하게 될 수 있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물이 돼 주시고 흘리신 보혈을 우리 마음에 뿌려서 씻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가 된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온전한 믿음이란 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됐으나 아직 백 퍼센트는 안 된, 안 됐다는 그 식의 이 상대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온전함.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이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마음이 정결한 자가 되려면 이 예수의 피를 힘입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수의 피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는 손이 깨끗한 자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예수의 보혈을 힘입는 것으로 다 된 것일까요? 과연 복음이 그렇게 간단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히브리서를 다시 보면 이십이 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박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기서 온전한 믿음에는 이 삼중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뿌리신 보혈의 공로로 천성에 이를 때까지 완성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라고 시인이 노래했죠. 성경에서 이 손은 주로 우리 삶과 행위를 설명할 때 등장을 해요. 우리 삶과 행위를 등, 설명할 때요. 그러면 여기서는 무엇을 설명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서론 부분에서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의 겉만 청결하게 하는 이 이중적 삶의 태도를 신랄하게 비판했던 가장 큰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 속은 악하고 더러운 것들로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겉은 깨끗하게 했지만, 깨끗하게 보였지만 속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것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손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손에 피가 가득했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거는 이사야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한번 보면서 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전부 무엇에 해당하는 덕목들입니까? 손입니다. 손. 그들은 늘 하나님께 손을 폅니다. 이 말은 그들이 이 제의적 행동, 그러니까 제사 때 하는 그런 의식적인 행동과 태도에 대해서는 어느 민족보다 열심히 있는 음, 그 모습을 보였어요. 열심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라는 말은 곧 그들이 이 제의적 제사, 그 의식적인 제사를 드릴 때라는 말이에요. 헌금과 어, 매주일 예배에 출석하는 일 중요합니다. 문제는 제의적 현상을 떠나면 여전히 그 손에 피가 가득한 삶을 끊어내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의식이 끝나면 다시 원상복귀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온전한 믿음을 가진 순례자의 걸음이 아니라라는 것이죠. 예배 드리는 순간만 정결하고 나간 순간 바뀌어버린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청결의 조건 무엇이었습니까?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의 피를 힘입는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청결의 조건은 그 손이 깨끗한 자입니다. 곧 온전한 믿음의 행위를 일상의 삶에서 순종으로 펼쳐내는 것이에요. 곤고한 현장에서도, 힘든 현장, 어려운 현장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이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시기 원합니다. 곤고한 자들이 떨구는 눈물 속에 하나님의 얼굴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얼굴을 오늘날 한국 교회가, 우리 주님의 교회가 내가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수십 년의 역사를 이어온 우리 교회, 이 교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본질적 청결로 나아감으로써 복된 자에서 마땅한 믿음의 결실이 온 삶에 주렁주렁 맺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며 예배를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마음이 청결한 자, 이 청결을 가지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마음에 두 마음을 품진 않았습니까? 주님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피로 인해서, 예수의 피로 인해서 힘을 얻어 나가고 있진 않습니까? 주님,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게 하시옵소서. 또한 나의 겉으로는 외식하는 자가 되어 청결케 보이지만 내 속은 그렇지 못하여 악을 행하고 있진 않습니까? 나를 돌아보는 시간 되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주의 말씀 가운데 청결을 찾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열심을 다하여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보게 하시고 깨끗게 씻어내는 오늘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역사가 이 시간 있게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